나경원 씨가 상당한 무리수를 두고 있는데 이분이 평창 조직위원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IOC에다가 남북 단일팀 반대 서한을 보냈다는데, 그러니까 방송하는 오늘이죠. IOC 남북한 참가에 관련된 회의를 지금 로잔에서 할 예정이거든요. 시차 때문에 지금 아직 시작은 안 했을 것 같은데. 근데 올림픽 헌장의 공정 경쟁과 정치 중립 위반 소지를 주장하면서 단일팀을 반대하는 서한을 보냈다. 제가 이걸 보고 갑자기 김대중 대통령 <laughs> 노벨 평화상 반대에 비슷한 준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나경원 자유한국당 의원이 예전에 2011년도에 이제 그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후보로 나왔었잖아요. 그때 가장 논란됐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이제 목욕, 그 장애인 목욕을 자기 선거에 악용했던 점 하나하고, 그 전에 이제 한 호텔에서 일본 그 승전 50주년 기념행사에 참석했던 동영상이 이제 유포됐던 거예요.
목욕?
일본이 피해자 할머니들 문제 1mm도 바꿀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동계올림픽, 패럴림픽 불참 의사를 통보를 했잖아요. 지금 이거 IOC에다가 이런 소위 말하는 색깔 종북몰이 및 평창 동계올림픽 방해 공작이 이 사람의 행적, 그동안에 했던 행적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아주 결정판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정말 못된 정치이죠. 이런 일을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본인이 패럴림픽과 겨울올림픽, 평창올림픽의 유연 자격은 사실은 딸의 장애, 그것이 이제 어쨌든 그 한 요인인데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분 그게 많은데 이런 일을 벌린다.
그러니까요.
찬물을 끼얹는 건 말로 하는 거는 뭐 정치적 공방이다라니까 소위 극우 보수주의자들이 늘 이제 남북 정상회담도 안 하면서 북한을 힐난하고 그것을 남남 갈등, 그다음에 북남 남북 갈등의 소재로 활용해 온 것은 말로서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정치인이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 이거는 매우 부적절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정말 정말 나쁘다. 아니.
나경원 의원 이런 경우는 사실은 이거는 뭐 보수적인 입장, 보수주의 입장에서 이렇다고 평가하기보다는 저는 수준 이하의 행동을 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예.
이건 사실은 상식에 벗어난 거잖아요. 이건 뭐, 아니, 보수가 이렇게 판단해야 되나요? 이건 바보 같은 소리고, 그거 지금 이렇게 진행될 일에 대해서 단일팀 반대한다면서 거기다 편지를 써보낸다? 그러니까 조금 미숙한 행동을 해서 이건 좀 거의 평가할 가치가 없는 행동을 한 것 같아요.
예, 그 올림픽 관련해서 흐름을 보니까 적극적으로 조중동과 일베들이 이제 단일팀에 대한 어떤 갈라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숟가락 하나 얹는 건데요. 이제 예전에 기억나요? 몇 년 전에 김연아가 타야 될 어떤 뭐 훈장 비슷한 걸 나경원이 탔다고 그래서 약간 비난이 좀 쏟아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 느낌하고 좀 비슷한데 북한이 1936년 나치의 베를린 올림픽을 연상시킬 만큼 이번 올림픽을 체제 선전장으로 활용하려고 한다. 그래서 저는 반대한다. 뭐 이런 식의 서한을 보냈다고 그러는데 단일팀을 구성해서 생기는 시너지라든지 올림픽 효과라든지 이런 건 도외시한 채 사실은 이게 남북한 갈라치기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주 악질적으로. 아, 이 사람은 정신 못 차렸구나. 국민들이 뭐 지금 뭐 이제 여론조사 기관들이네 조중동에 이런 사람들이 뭐 이런 것들을 겹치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빠졌다 이렇게 막 계속 갈라치기를 계속하고 있는 분위기 속에 정말 얄싹한 뭐 이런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확실히 친일 잔재가 남아있고 그것을 제대로 제때 청산하지 못했던 것이 한국 사회의 비극인데 그것이죠. 이어지는.
만약에 본인의 의지였건 아니었건 간에 단일팀 반대 서한을 보냈는데 진짜로 단일팀 허용 안 하는 분위기로 결론이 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경원에게 쏟아지는 비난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래.
아니요. 제가 아까 수준 이하라고 했던 것은 그럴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 푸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렇게 결정이 허용 안 한다라고 되면 어떡하냐. 그럼 뭐 그럴 정도의 일리가 있는 행동이라는 반증 아니겠어요?
아, 그런가? 아,
아예 일리가 1도 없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런 건 그야말로 수준 이하예요. 그냥 이건 얘기할 가치가 없다고 전 봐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백악관 대변인도 흥미로운 일, 지켜볼 일이라고 한 거잖아요. 단일팀과 그다음에 한반도기.
그러니까 오늘 논의되는 것 중에 엔트리 늘리는 부분도 포함이 돼 있거든요. 세상의 모든 일에는 명과 암이 있는데 북한 팀 때문에 참여하지 못하는 몇 사람 분명히 안 된 일이긴 하지만 엔트리 늘리고 최대한 그러면서 여자 아이스하키가 더 좋아지고 실업팀도 만들고 여러 가지 과정이 좋은 점이 훨씬 많은데 이거를 아주 지어말단적인 걸로 몰고 가서 피해자 몇 선수로 이렇게 몰고 간다는 것 자체는 정말 나쁜 사람들인 거죠.
아니, 그 피해되는 분에 대해서도 국가가 제대로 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관심을 끌지 못하다가 이번에 어쨌든 관심을 끌게 된 계기가 된 거고, 그래서 더 육성할 수도 있는 거고, 정부에서 투자도 하는 거고요. 그런 거는 안중에도 없이, 그러니까 사실은 싫은 거죠. 이 정부가 잘 되는 게 싫은 거고요.
뭐든지.
평창올림픽을 뭐 평양올림픽을 치를 거냐라고 조롱하고, 그다음에 그 예술단장이 무슨 뭐 핸드백이 뭐니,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김정은의 뭐였다라고 얘기해가지고 그것도 사과도 안 하고 연일 그 조롱과 비난과 힐난하는 특히 조선일보 깜짝 놀랐습니다.
아유, 씨.
근데 어쨌든 이유가 있겠죠. MB의 표적이 되고 있는 그 부분을 희석시키기 위해서 평창올림픽을 가급적 분단을 공고화하는 식으로 해석하고 그 방향으로 몰면서 MB 기사를 줄이는 거거든요. 근데 여하튼 간에 이 나경원 씨의 지금 이런 그 행태는 그야말로 목불인견이고요. 그리고 왜 이 길로 가죠?
원래 이런 스타일이잖아요.
아니 원래 이런 스타일인데 잊을만 하면, 사실은 잊을만 하면 이런 행동을 하고, 근데 선거 앞둔 시점이긴 해요.
관종이잖아요.
아, 선거 지방선거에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나경원 의원 건은 저는 그 개인의 정치적인 식견의 수준을 보인 것이다. 그냥 이렇게 보고요. 조금 지금 다른 얘기인데 지금 이제 우리 김현 대변인 말씀하셨지만은 최근에 저는 이렇게 조중동 이런 보수 언론을 보면서 좀 웃기다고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제가 지난 일주일 그 연초에 이제 백두산 갔다 왔잖아요. 그 며칠 이렇게 여기 국내 그런 거 잘 안 보다가 오면서 이제 비행기 안에서 쌓여있는 신문들을 이렇게 보면서 좀 표현이 죄송합니다. 참 가짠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이에요. 평창올림픽에 북한이 참여하게 된 걸 갖고 뭐 평양올림픽으로 뭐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이야기를 사실상 뭐 야당, 특히 뭐 홍준표 같은 분들, 비슷한 분들이 한다라는 걸 하면서 그 이름을 빌어서 사실은 보수 언론이 슬슬슬슬 흘리는 거잖아요. 참 가짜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아니 평창올림픽이 평화의 상징이 돼서 거기에 평양까지 끌어들이면 그야말로 삼평인데 아니 그렇게 적극적으로 해석하면 되는 것이지 그걸 갖고 평양에 들어온다고 해서 그게 뭐가 문제예요. 그렇게 오히려 적극적으로 해석하고 있는 그대로 하는 것이 정당한 것이지 그걸 이렇게 후비어서 비틀어서 하는 것도 우습고 또 단일팀 문제도 그래요.
맞습니다.
그걸 갖고서 마치 단일팀을 해서 지금까지 있던 어떤 선수들의 어떤 피해나 굉장히 불공정성, 우선 저는 그런 과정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피해나 어떤 기회가 어려워지는 분들이 있다면 그거는 정말 아무리 미세한 그 피해나 이런 아픔이나 어떤 우려가 있더라도 그에 대해서 국가가 반드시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봐요. 그렇지만 동시에 우리는 평화, 한반도 평화가 흔들리는 이 상황에서 이런 계기를 통해서 온 국민이 이 위기를 평화로 돌릴 수 있는 반전의 계기를 또한 잡고 있는 것 아니에요. 이런 거대한 민족적 이익 앞에서 생기는 발생하는 어떤 이러저러한 현실적 문제들을 극복하고 보완해가면서 풀어야 되는 거지.
맞습니다.
아니 전 속으로 사실 그런 조중동을 보면서 참 정신 나간 놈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화가 나더라고. 그리고 예를 들어 깃발 논쟁 있잖아요.
예.
뭐 인공기, 태극기. 가짜는 소리예요. 왜냐하면 태극기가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입장할 때도 태극기 들지? 대한민국 대표단이 메달 달면 올라가지?
메달 달면.
한반도 기는요. 과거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일종의 저는 드레스 코드라고 생각해요. 남북 공동 대표단이 공동으로 입장할 때 어느 하나 들기 어려우니까 드는 같이 용인할 수 있는 과거에도 이미 사용했었던 그러한 입장기인 거예요. 아니 그걸 가지고 왜 시비를 거냐. 그런데 제가 이 말 좀 열이 받았는데 내가 이렇게 이 과정에서 소위 보수 언론이 그 못된 습성을 못 버리고 요 딱 요 국면에 그렇게 하는 거 보고 아유 자식들 진짜 수준 떨어진다 제 이 생각들이 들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과거에도요. 김대중 대통령 때도 그렇고 노무현 대통령, 특히 김대중 대통령이 최초의 남북관계의 길을 열 때 내놓고 시비 못 하잖아요. 누가 평화가 열리고 남북이 만났는데 시비를 걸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지연 말단적인 걸 갖고 시비를 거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옆으로 틀어. 지금 하는 짓들이 그 짓들이에요. 조금 지나면 또 뭐가 나오는지 압니까? 반드시 속도 조절론이 나오게 돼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속도가 빠른 거 아니야? 남북이 평화 좋아지는데? 아, 좋아지는데 속도가 왜 빠르면 안 돼요? 빨리 속도를 내야지. 그래서 과거에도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사실은 햇볕 정책의 설계사였던 임동원 장군을 결국은 보수 세력이 시비를 걸어서 날렸습니다.
반드시 앞으로 이런 평창을 계기로 해서 이렇게 남북관계 좋아질 때 지금 일어나는 뭐 깃발, 단일팀 이런 게 다 예고편이에요. 이런 거 갖고 시비를 걸다가 보수 세력이 뭐 너무 속도가 빠르다부터 시작해서 북핵은 어떻게 됐느냐, 뭐 왜 공정하지 않냐, 얼마나 지들이 그렇게 공정했길래. 그러니까 이건 웃기는 얘기예요, 저는.
네, 네.